보기만 해도 마음이 탁 트이는 곳이 있어요. 아, 이 나만 느끼고 싶은 평온함. 오늘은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자. 아씨, 뭐야. 뭐야?
그거 꽉 쥐고 있어.
아, 이걸 왜 내가.
이 안에 시크릿 들어있어.
그 말은 또 왜 저한테.
내가 그 약을 먹어야 된대. 근데 난 그 약 먹기 죽기보다 싫어! 역겹다고! 또 맛이 난단 말이야. 삼키기도 싫다고요.
뭐지? 이 또라이 새끼는.
그 약이 나한테 안 보이면 나 불안해서 죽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그 약을 찾고 있잖아. 그건 더 미칠 것 같아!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걸 손에 꼭 쥐고 있으면 되는 거네. 요.
그치? 그 약 나한테 먹이면 죽여버릴 거야, 바로.
뭐지? 이 또라이 새끼는. 아니, 근데 저 아세요?
아니, 처음 보는데.
아이씨. 이 또라이 새끼의 증상이 점점 이상해졌다.
아, 귀엽다고? 내가 귀엽다고? 아, 내가 좀 귀엽지. 죽이라고?
네? 아,
아, 아, 살리라고. 잘생겼어? 아니, 잘생겼다고? 누가? 아, 그치, 못생겼지. <laughs> 못생겼대요. 못생겼대요. <laughs> 못생겼대. 아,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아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못생겼대? 못생겼다고!
아니, 누가요?
우리 누나. <laughs>
보통 미친놈이 아닌 것 같다. 아니, 아까 나를 죽이려고 했다고요?
어, 그러려고 했지.
아니, 왜요?
어차피 강물에 빠져 죽으려고 했잖아.
에? 아니 어떻게 생각을 해도 저렇게. 아니, 거긴 내 마음의 치유. 아니, 광합성 몰라요? 그 비타민 D.
잠깐. 내가 원래 정신이 오락가락해. 눈 감고 있으면 세상이 싫은 줄 안다고. 세상이 싫어진 거 아니냐고.
어이가 없다 진짜.
어쨌든 이 약만 나한테 안 먹이면 돼. 나 심심할 때 말동무도 좀 해주고. 그럼 이 칼에 찔릴 일 없어.
일단 살고 보자. 이 약 먹일 일 없어요, 동무. 원한다면 밖에 확 던져버릴까?
안 돼! 너 죽고 있어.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<laughs> 꼭 쥐고 있을게요. 내 목숨처럼. 아, 저 또라이 새끼.
아저씨, 난 달리기가 빨라요.
아우 씨. 아유. 아유 씨. 아니, 이건 또 뭔 소리야? 왜 저래 갑자기? 뭐야, 왜 지가 서럽게 울고 지랄이야 씨. 어우, 진짜. 아파 뒤지겠네 진짜. 아우, 저 또라이 새끼.
난 물. 도망가기만 해봐. 그 쩔뚝거름으로.
이걸 왜 내가 사야 돼?
우리 끝말잇기 하자. 물부터.
갑자기 웬 끝말잇기. 문어초.
초시계.
개고. 아, 아까 뭐 마신다 그랬더라. 아, 물.
고기 뭐가 있지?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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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아, 뭐 그게 어렵다고. 어?
아, 아닌데.
잠깐.
아, 고기. 아.
서두르자. 긴장돼.
아, 곡괭이. 뭐?
아씨, 놀래라. 이발소. 왜 이러지? 설마. 아니, 왜 그래요? 씨, 어떡하지? 나 뒤졌다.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? 어? 뭐야? 왜 자판기가?
뇌물 문제 있어?
쥐가 익은 대위야 뭐야? 씨, 다행히 상상이었네.
야, 내 거야, 내 거야. 안 줘, 안 줘, 못 줘. 싫어.
내가 왜 이러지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그 새끼 어디 갔어? 그 새끼 안 보이잖아. 내가 드디어 미쳤나? 어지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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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어. 아, 전부 다 내 망상이었던 거야, 전부 다.
어머, 괜찮아요?
저 새끼 왜 또 등장하는 거야?
어? 왜 이래? 뭐야? 다가오지 마. 저리 가! 이 약만 먹으면 나 멀쩡해지는 거야. 빨리 삼켜버리자. 아니, 이 약 왜 이렇게 커? 이게 씹히지도 않아. 응? 이 맛은 빨간 맛, 아니 청포도 맛.
맛있어요?
사탕?
이 가방 속에는 뭐가 들었을까요?
야, 왜 그래? 왜 그래? 살려줘. 살려줘, 살려. 살려.
아무것도 없지롱.
뭐야? 이게 다 연기였다고? 아! 아, 열받아. 아우, 씨. 저 새끼를, 씨. 아우! 야, 이 개새끼야! 씨!
아! 재밌게 잘 놀았어!
아! 아, 저 개새끼 저! 아, 씨, 또라이 새끼 저! 아, 시나리오 돛 같네.